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. 칠월 이십일지 이 차로 심은 옥수수, 가을 옥수수 수확하고 있습니다. 다 수확해야 뭐 한 얼마나 되지 않지만 그래도 수확해 보려고 합니다. 비료도 주지 않고 약도 주지 않아서 옥수수가 벌레도 먹었지만 그래도 달고 맛있습니다. 손자들 주려고 추석 때까지 놔두려고 했더니 벌레가 먹어서 또 없애지기도 할 것 같아서 오늘 추수했다 삶아서 냉동실 넣었다가 손자들 오면 익혀서 줘야 되겠습니다. 저희 집은 심고 가꾸는 건 제가 하고 자라게 하시는 건 우리 주님이시고 거두는 건 우리 남편 목사님이 하십니다. 가을 옥수수 정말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